탈모예방을 위해 당장 바꿔야 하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. 혹시 이 다섯 가지 습관 무심코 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? 첫 번째, 뜨거운 물로 머리 감기. 뜨거운 물은 두피의 유분을 싹 없애서 보호막이 망가져요. 미지근한 물로 감으세요. 째, 젖은 머리로 바로 잠들기. 머리에 습기가 남으면 탈모균이 자라서 모근이 약해져요. 꼭 완전히 말리고 주무세요. 말릴 때 톡톡 두드리듯 말리는 게 아주 중요해요. 세 번째, 강한 샴푸로 빡빡 문지르기. 두피도 피부예요. 세게 문지르면 염증이 생기고 모낭이 손상돼요. 손끝으로 부드럽게 강한 자극 피해주세요. 네 번째, 머리카락 꽉 묶기. 하루 종일 머리 당기면 모근이 늘어지고 빠집니다. 집에선 꼭 풀어주세요. 마지막, 아침 안 먹고 커피부터 마시기. 카페인이 혈류를 막아서 두피로 영양이 잘 안 가요. 간단히라도 단백질 먼저 섭취하세요. 머리는 저녁에 감는 게 아침보다 좋아요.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과 피지를 제거하고 자야 두피가 숨을 쉬어요. 작은 생활 습관을 바꾸면 소중한 머리숱 지킬 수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머리숱 풍성하게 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또 만나요.